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프리카티비에서 십 년째 어, 야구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 어, 대학 때까지 선수 출신, 그리고 세이버매트릭스를 좋아하는 어, 테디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분석 방송을 좀 시작해보기에 앞서서 어, 어제 경기들 좀 돌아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그 케이비오 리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야구가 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죠? 역배도 많이 나오고 의외의 경기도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한데, 어제 어, 깔끔하게 어, 경기들을 올킬 해내면서 좋은 분위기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오른쪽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주니치 역배, 어, 요 한 경기 빼고는 뭐 올킬을 했고요. 어제 주력 세 배, 그리고 세폴 오 점 사 배짜리, 그리고 지바롯데는 어제 경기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충격적인 수비 때문에 적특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서브 부주력까지 들어와 줬고요. 네, 케이비오 리그 그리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어, 엔피비까지, 어, 싹 다 올킬을 하면서 최근에 좀, 어, 좋은 적중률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엔피비 한 경기 포함해서 케이비오 리그 다섯 경기 이렇게 좀 분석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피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가로, 예, 나중에 이제, 어, 유튜브에 좀 업로드를 좀 해드릴 예정인데, 그 전까지는, 어, 일단은 케이비오 리그 위주로, 어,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비오 리그 첫 번째 경기 잠실에서 열리는 엘지하고 키움, 엔스하고 후라도죠. 네, 선발이 좀 바뀐 경기고요. 어제 이제 하루씩 경기는 좀 쉬었습니다. 어, 지난 화요일 경기에서는 이제 김인범 켈리전이었는데, 어, 엘지 방망이가 좀, 좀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좀 크죠. 그죠? 예, 삼 안타 사 볼넷 빈타에 좀 시, 시달리면서 올 시즌 키움전 전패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에는 이러다가도 또 갑자기 좀 치기는 하는데, 어, 최근에는 확실히 작년 대비는 방망이가 조금은 좀 떨어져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좀 기복이 좀 심한 모습을 좀 보여주죠. 자, 오늘은 엔스 대 후라도. 네, 엔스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염경엽 감독의 또 이런저런 주문 때문에 원래 장점마저 좀 사라지는 모습들이 좀 나와요, 최근에. 어, 그러면서 이제 팔각도를 다시 좀 수정을 한다고 했었는데, 다시 수정한 이후에 등판에 간만에 좀 호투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어, 시즌 초반에 좀 나름 좋았던 시기가 있잖아요. 예, 그 시기로 다시 좀 그 시기 정도라도, 어, 돌아가 줄 수 있을까라는 기대를 좀 보여주긴 했습니다. 올 시즌 키움 첫 경, 첫 등판에서 육 이닝 무실점 호투를 했고요. 시즌 초에 좀 모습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엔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좌타자에는 좀 장점이 있을 만한 타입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커터나 커브가 좀 주무기인 선수기 때문에 어, 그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은 좌타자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 키움을 상대로 그래도 좀 강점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또 한 경기 정도는 좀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어, 후라도 같은 경우에는 좀 전형적으로 홈 원정을 좀 많이 타는 선수죠. 예, 후라도 등판 작년, 올해 모두 홈 원정 이알에이가 홈의 이알에이보다 원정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예, 올해도 그런 모습이 좀 이어지고 있고, 근데 이제 하지만 잠실 같은 경우에서는 후라도가 그래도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여줘요. 예. 아무래도 이 선수가 외국인 선수치고는 이제 뭐 이렇게 구위가 아주 좋은 선수가 아니고, 예, 하다 보니까 올 시즌 이제 탱탱볼 시즌이 되다 보니까 피홈런도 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고척이나 잠실은, 어, 이런 단점들을 좀 메워줄 수 있는 구장들이다 보니까 이런 구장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모습이 좀 나와준다 라는 점이고, 일단은 엘지 같은 경우에, 어, 최근에 좀 불펜은 소모가 좀 많았어요. 예, 경기들 좀 많이 이기면서 불펜 소모가 좀 많았었는데, 이제 화요일 휴식, 그리고 이제 어제, 어, 경기가 이제 우치가 되면서, 어, 확실히 힘을 좀 비축한 그런 모습이 있고요. 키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방망이가 좀 안 좋은 사이클 흐름이 좀 있었어요. 그죠? 김혜성 선수의 공백도 있었고 이주형 선수 마찬가지. 근데 김혜성 선수가 최근에 좀 타격감이 좀 올라오고 이주형 선수가 예전만은 못하지만은, 어, 전반적으로 그래도 안타는 꾸준하게 좀 생산을 좀 해주고 있다라는 측면이고, 일단 이 경기는, 어, 엘지가 지금 키움을 상대로 좀 전반적으로 올 시즌 첫 승을 좀 가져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계속 좀 불안한, 어, 키움전에는 좀 아쉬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도 선발에서는 최근 모습만 봤을 때는 후라도가 조금 나은 감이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도 엘지가, 어, 조금 어려운 경기를 좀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좀 해보고, 확실히 엘지의 최근 불펜이 좀 단단하긴 하지만, 어, 엔스가 아직 안정 궤도에 진입했다고 좀 보기에는 좀 어려워서 이 경기는, 어, 일 점 오이 정배 사이드의 엘지보다는, 어, 조금 난이도는 있기는 하지만, 어, 이 점 일오 키움의 역배를 좀 볼만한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팔 점 오 기준치면은, 어, 개인적으로는 조금 낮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요즘에 케이비오 리그가 언오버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언오버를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고 팔 점 오 기준치면 저는 오버 정도 한번 보고, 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문학에서 펼쳐지죠. 에스에스지하고 이제 삼성의 경기. 음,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최근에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부상들도 있고 여러 어려움들이 있는 와중에서도 주말 기아전에 위닝을 거두면서, 어, 조금 좀 분위기를 좀 타고 있고, 화요일 경기에서는 리그 에이스급을 달리고 있는 원태인 상대로 승리를 거뒀죠. 그래서 좋은 분위기, 빠따감도 요즘에는 그, 어, 충분히 괜찮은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삼성은 이제 최근에 이제 좀 타격 사이클이 조금 떨어져 있고, 불펜에서도 이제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불펜에서도 조금 불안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 그래도 꾸준하게, 어, 승리를 좀 챙겨가고 있다는 게 그래도 장점으로 좀 보여지기는 합니다.
김광현 최근 좀 비슷한 패턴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경기 초반에는 볼이 좋아요. 예, 삼진도 경기별로 보면 삼진도 꽤 많이 잡는 모습이 있고 경기 초반에는 확실히 좀 안정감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하는데 경기 후반에 힘이 좀 빨리 빠지는 경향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한 사 회쯤 그리고 투구수 한 칠십 개쯤 됐을 때는 힘이 확 떨어지면서 이제 장타를 많이 맞게 되는 그런 최근의 김광현이고요. 직전 경기 엘지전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 호투했는데 이 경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투구수 조절이 좀 잘 되면서 이닝을 많이 먹었지만 경기 후반에 좀 흔들리는 모습들이 어, 많이 나왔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홈 경기인데 김광현 선수가 올해 홈에서 굉장히 좋지가 못해요. 아무래도 이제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어, 탱탱볼 시즌이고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최근에 피홈런이 좀 많은데 홈에서 일곱 경기 나와가지고 피홈런을 여덟, 여덟 개나 허용을 했고, 어, 올해 홈에서 이알에이는 오 점 구일. 음, 홈에서는 좀 좋지 못한 모습이다. 올 시즌 삼성 원정에서 첫 경기는 이제 육 이닝 일 실점. 네, 좋았고, 최근 삼 년간 삼성을 상대로 이제 강점을 좀 보여줬던 모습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코너 같은 경우에는 문제점이 좀 여러 가지가 좀 있다고 좀 보여져요. 예, 일단 이 선수 첫 번째 문제점이 좌타자에 대한 문제점. 네. 이하 그 오피에스가 구삼사로 좀 굉장히 좋지가 않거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닝 히팅. 어, 이닝 히팅이 전반적으로 오 이닝 언저리에서 육 이닝을 쉽게 좀 넘기지 못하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피홈런. 네, 피홈런 부분도 좀 우려스럽죠. 음, 올 시즌 아홉 경기에 등판을 해가지고 여덟 경, 여덟 개의 피홈런을 맞고 있습니다. 거의 경기당 하나꼴. 어, 김광현과 마찬가지로 피홈런이 굉장히 좀 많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올 시즌 첫 에스에스지전은 이제 홈에서 던졌는데 피홈런 세 방을 허용을 했죠. 예. 그래도 이제 좀 고무적으로 뽑아볼 수 있는 건 최근 네 경기에서 피홈런이 한 개밖에 없다는 거. 예, 그래도 최근 네 경기에서는 피홈런이 좀 적다 보니까, 어, 나름 그래도 일 인분은 좀 해주고 있는 코너고요. 근데 이제 오늘 좀 걱정스러운 거는 홈런의 팀 에스에스지, 그리고 문학에서의 첫 등판. 어, 물론 코너가 원정에서 좋기는 하지만 첫 등판이라는 건 분명 리스크가 좀 따라오고 홈런이 많이 나오는 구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리스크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이제 좌타자의 불안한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박성한 선수가 굉장히 폼이 좋죠. 그래서 박성환을 좀 잘 막아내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어, 양팀 투수 모두 홈런 쪽에서 문제를 좀 드러내고 있고, 경기장이 이제 문학이다 보니까 이 양팀의 경기는 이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굉장히 크기는 하지만 그래도 경기 초반에 좀 강점을 보여주는 김광현. 어, 그리고 최근에 양팀의 흐름을 봤을 때는 방망이나 불펜 모두 전 삼성보다는 에스에스지가 조금 낫다고 좀 보여지긴 하거든요. 예. 문학의 변수가 굉장히 커 보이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저는 에스에스지 사이드가 조금은 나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에스에스지 승, 예, 그리고 에스에스지 마헨, 그리고 오버까지 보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케이티 대 롯데. 예, 케이티 대 롯데. 지난 화요일 일단 뭐 케이티가 연패를 한번 끊었어요. 그렇죠? 이제 롯데는 이제 사 연패가 됐고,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지고 있던 경기를 강백호의 이제 극적인 홈런으로 경기를 좀 뒤집으면서 어, 연패를 좀 기분 좋게 홈에서 좀 끊어냈던, 어, 아무래도 이런 영향이 오늘 경기에서도 좀 나올 가능성이 좀 높겠죠. 예, 오늘의 선발은 쿠에바스 대 박세웅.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상백도 로테를 한번 쉰다고 해서 지금 뭐 로, 선발 로테이션에 구멍이 너무 많습니다. 예, 일단 고정적으로 돌아주고 있는 육청명이나 원상현 선수가 있지만 아직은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케이티가 쿠에바스 경기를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불펜을, 어, 많이 박아볼, 어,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 보시면 되겠고요. 쿠에바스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구위나 커맨드가 좀 경기나 이닝별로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향들이 좀 나타나기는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작년에 폼의 쿠에바스는 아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최근 세 경기에서 꾸준하게 일 실점씩만 기록을 하면서 자기 역할을 좀 해주고 있다. 올 시즌 첫 롯데 원정에서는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 박세웅, 어, 최근 세 경기 연속 호투를 하면서 이제 좀 페이스를 좀 다잡았나 싶었는데 엘지를 만나서 좀 일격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 경기도 조금 뜯어보면은 잘 던지고 있던 경기였고, 이제 경기 막판에 힘이 조금 이제 빠질 만한 타이밍에, 어, 한 번에 대량 실점을 좀 허용하면서 좀 아쉬움으로 좀 남을 만한 경기였고, 피칭 내용 자체는 좀 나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작년 케이티전엔 이, 이알에이 이 점 육오로 상당히 좀, 어, 괜찮았고, 일단 양팀 선발 모두 좀 기복이 있는 선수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나 이제 반대로 기대감도 좀 있는 선수라고 좀 보여집니다. 예. 아마 이제 화요일 경기처럼 좀 팽팽한 흐름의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고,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불펜을 쏟아볼 수 있는 동기부여가 확실한 경기이긴 한데 케이티의 리스크는 역시나 좀 불펜이죠. 그죠? 네. 이제 마무리 박예영까지 가는 게 좀 어려운 팀이고, 김민수나 김민이 최근에 이제 필승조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김민수 같은 경우에는 필승조로 부르기에는 조금 어려울 정도로 구위의 어떤 수준이 좀 떨어져 있고, 이제 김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꾸준히 잘 던져주고 있지만은 좀 역시 불안감도 좀 같이 나오고 있고, 예, 그래서 역시 케이티의 불펜의 불안감은 오늘도 있다. 뭐 롯데도 역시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예, 필승조가 이제 조금 흔들리면서 지난 경기 역전을 허용했고, 물론 이제 전미르를 멀티 이닝 쓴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했지만, 어, 어쨌든 전반적으로 오늘 경기도 좀 타이트한 경기가 좀 예상이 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경기를 배당이 요즘에 이제 배트맨이 정배 사이드에 좀 너무 과한 배당을, 어, 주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지금 케이티가 일 점 사칠 배당을 받았고 롯데가 이 점 이육 배당을 받았는데 오늘 이 경기가 이 정도로 차이날 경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 경기를 케이티의 리스크를 안고 정배 사이드를 가져가기에는 조금, 조금 리스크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하는 경기는 아닙니다. 예. 어쨌든 롯데도 어, 최근에 연패고 분위기가 안 좋기는 하지만 저는 롯데가 또 못해볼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패스를 하시거나 어, 차라리 역배 배당이 좋기 때문에 고배당 쪽에서 역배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구 점 오 기준치에는 양팀 선발 그래도 기대치가 있으니까 구 점 오 언더 정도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기산, 어, 기아 대 두산. 기아의 연승이 이제 드디어 끊긴, 어, 지난 경기였죠. 네. 어, 직전 경기 승리는 기아. 어, 기아 입장에선 여러 가지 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뭐 리그에서 빠따를 방망이가 제일 좋은 팀이지만 다소 좀 침체된 분위기가 있었고, 그 중심에 이제 나성범이 있었는데 나성범이 좀 살아났고 두 경기 연속 홈런이죠. 예. 꾸준한 피칭, 좋은 피칭 속에서도 좀 수비 도움을 좀 받지 못해서 승리랑 좀 인연이 없었던 내일도 어, 좋은 모습으로 승리를 좀 챙겨갔습니다. 네. 그 두산 입장에서는 긴 연승이 이제 드디어 끝났고, 예, 환상적인 투타 밸런스가 이제 최근에 좀 두산의 장점이었었는데 이제 불펜에 좀 데미지가 좀 쌓일 만한 타이밍이고 불펜의 데미지가 조금 나왔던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네. 최근에 두산의 불펜 운영을 보면은 투수들이 흔들릴 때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이제 승리를 가져가는 그런 운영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는 조금 데미지가 좀 쌓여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제는 불펜 쪽에서도 실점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불펜에서 사 실점이 나왔죠. 네. 자, 오늘 경기 선발, 어, 윤영철 대 김동주의 맞대결이고요. 네, 윤영철은 올 시즌 네 경기 등판해가지고 계속 퐁당퐁당 하고 있어요. 예, 한 경기 잘 던지고 못 던지고, 잘 던지고 못 던지고. 이제 차례로 보면 오늘 좀 못 던질 차례긴 한데, 어, 그대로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 건 좀 그렇죠. 예. 아무래도, 어, 탱탱볼로 인해서 거의 모든 투수들이 작년보다 피홈런이 좀 증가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윤영철 같은 경우에는 공이 느린 선수고, 어, 뜬볼로 선수이기 때문에 탱, 탱볼 영향을 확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작년 대비, 어, 피홈런이 그렇게, 그렇게 많이 증가하진 않았거든요. 작년하고 비슷한 비율을 좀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좀 고무적이라고 볼만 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윤영철 역시 이제 좀 불안감이 좀 있는 선수죠. 어, 최근에 두산 방망이가 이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오늘도 역시 이렇게 쉽게 쉽게, 어, 경기를 가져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올 시즌 첫 홈에서 두산전은 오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김동주, 올해 이제 좀 부상이 있어서 이 군에 좀 다녀왔던 김동주고요. 예, 다녀온 이후로 이제 불펜에 세 차례 등판을 해서 두 경기에서 실점, 여전히 크게 나아졌다고 보기엔 조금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작년에는 기아를 두 번 만나서 삼 점 공구로 잘 던졌지만 전부 홈에서의 경기였고, 김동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젊은 선수다 보니까, 그리고 경험이 많지 않은 선수다 보니까 원정 홈 차이가 이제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삼 점 칠일, 원정에서 팔 점 일공. 작년의 기준으로는 작년에는 잘 던졌던 김동주였죠. 예, 작년 시즌 초반에는 잘 던졌던 김동주였죠. 홈에서는 이 점 사오, 원정에서는 칠 점 삼삼. 네, 역시, 어, 오늘 원정의 등판이고 챔피언에서 첫 등판을 하는 김동주기 때문에, 어, 흐름을 올리고 있는 기아 방망이 상대로 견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습니다. 예. 오늘 그리고 뒤에 롱으로 붙을 자원도 좀 마땅치 않은 두산이거든요. 네. 이영하, 이교훈, 김명신이 오늘 나오게 되면 모두 삼 연투고, 김강률이 스물여덟 개 던지고 하루 휴식이라서 뭐 나올 수는 있지만, 어, 조금 타이트하다고 좀 보여지긴 하죠. 그죠? 아마 박치국이나 김강률이 오늘 뒤에 붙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김동주가 좀 흔들리더라도 최근에 두산 불펜 운영을 올도하기에는 일정상 좀 어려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김동주를 최대한 끌고 가려고 좀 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운영 사이드에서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 경기는, 어, 윤영철의 불안감도 역시 있고 두산의 방망이 기세도 무섭긴 하지만 오늘 두산이 불펜 운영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불펜의 데미지가 좀 쌓여있는 상황에서 어제 불펜에서 좀 불안감이 좀 나왔다는 측면에서는 저는 오늘 이 경기, 어, 기아 승 쪽을 좀 보고 싶은 경기고요. 기아 승, 기아 마헨, 그리고 야, 십일 점 기준치라서 조금 뭐 언오버는 조금 어렵긴 하네요. 예, 본다면 아마 오버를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최근에 크보가 또 언더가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 네. 그래서 최근에 언오버 추천은 그렇게 많이 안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래서 다음 경기. 마지막 경기 대전에서 펼쳐지는 경기고요. 한화와 엔씨. 어, 한화 같은 경우에는 류현진 선발 경기도 이제 좀 이길 수 있는 부분이 있었지만은 승리를 결국에는 거두지 못하고, 예, 무승부가 됐고, 페냐 같은 경우에는 또 불운했죠, 그죠? 예, 타구에 좀 맞으면서 불펜만 엄청 쓰고 다시 한번 또 경기를 내줬습니다. 예. 그리고 엔씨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사실 좀 경기를 좀 아쉬웠어요. 그죠? 네, 실책하고 득점권에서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있어서 잡아야 될 경기를 좀 놓친 경기들이 좀 있었는데, 오랜만에 좀 신나게, 어, 방망이를 좀 치면서 분위기를 한번 끌어냈다는 게 좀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산체스 시즌 초반은 작년과 같이 상당히 좀 페이스가 좀 좋아요. 예, 확실히 좀 최원호 감독이 좀 빨리 내리는 경향이 있기도 하지만 어, 달리고 있고, 일단 최원호 감독이 좀 빨리 내리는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선수는 작년 올해 이닝 히팅이 좀 아쉽기는 아쉽습니다. 예, 근데 최근 두 경기 칠 이닝 육 이닝 소화를 해주면서 이닝 히팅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 높이고 있고, 다만 최근 경기에서 좀 실점이 좀 늘어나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예, 최근 두산과 키움전에서 오 실점, 사 실점, 중간에 이제 기아전이 하나 끼긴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선수 뭐 작년 기록을 봤을 때는 좌우를 별로 가리는 선수가 아닌데 올해는 좀 우타자 상대 성적이 좀 많이 좋지가 않아요. 예, 근데 이제 뭐 샘플이 많이 쌓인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어, 이거를 확 믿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우타 상대 작년 대비 너무너무 좋지 않다. 근데 엔씨는 어떤 팀인가요? 엔씨 같은 경우에는 리그에서 우타 라인이 가장 강력한 팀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리그에서 좌타 라인이 가장 강한 팀은 엘지, 우타 라인이 가장 강한 팀은 엔씨. 우타자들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오늘 최근에 나오고 있는 실점들, 우타에 대한 약점 괜찮을까라는 좀 고민이 좀 드는 산체스입니다. 하트, 어, 아무래도 이 선수가 리그에 처음 들어온 선수답게 이제 홈 원정을 좀 많이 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올해 홈에서는 이알에이가 일 점 육칠, 원정에서는 이알에이가 오 점 육삼, 차이가 꽤 많이 벌어져 있죠. 이알에이 사 정도 차이가 나는데 대전에서의 첫 등판 괜찮을까? 어, 라는 역시 물음표가 좀 달리기는 해요. 한화가 요즘 뭐 엄청나진 않지만 빠따가 사이클이, 방망이 사이클이 좀 올라갈 기미가 좀 보이기 때문에 하트 역시, 어, 기대감이 있는 선수지만 불안감이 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한화가 어제도 어쨌든 뭐 핵심 라인들은 쓰진 않았지만 어제 그제 좀 불펜 소모가 많았거든요. 첫 경기는 이제 연장이었고 뭐 이날은 엔씨도 소모가 많았고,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냐가 내려가다 보니까 불펜 소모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산체스가 오늘 정말 긴 이닝을 끌어줘야 한화가 좀 해볼 만한 경기가 될 텐데 산체스도 오늘 걸리는 부분들이 좀 있는, 어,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물론 이제 하트 같은 경우에도, 어, 좀 이제 불안감이 있어요. 예, 원정에서의 첫 등판이기 때문에 불안감이 좀 있기는 하지만 엔씨가 어제 이제 방망이를 정말 신명나게, 어, 때렸다는 거, 그리고 어제 경기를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어, 불펜을 한 명밖에 쓰지 않았다는 거, 어, 여러 가지 이런 전체적인 것들을 좀 조합을 했을 때는 저는 역시 한화보다는 엔씨가 좀 앞서 있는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어, 이게 좀 정배 사이드긴 하지만 그래도 배당이 좀 괜찮습니다. 일 점 육사니까. 예, 저는 엔씨 승, 엔씨 마헨, 그리고 구 점 오 기준치에는 오버까지 볼만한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 어, 모두 좀 상세하게, 어, 경기들 분석을 좀 해드렸고요. 어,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제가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어, 케이비오 리그 또 앞으로는 제가 또 이제 엔피비 또 이제 멘트를 또 추가할 생각이 있으니까 케이비오 리그 엔피비 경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어, 하신 분들은 좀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좀 길게 가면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를 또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유튜브에 이제 영상을 올리고 이제 자격이 되면은 어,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 분석표도 또 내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